구찌 역사상 가장 큰 위기는 상상하지도 못한 곳에서 일어났어요. 오십 대 이상 분들은 브랜드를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저도 짝퉁 정도로만 생각을 했지 구찌 가문에서 만들어낸 브랜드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거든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마우리치오 구찌가 권총에 살해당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최근에 개봉했던 영화 하우스 오브 구찌입니다. 안녕하세요. 명품을 파헤치는 DEEPLY입니다. 여러분 모두들 지난 한 주 잘 보내셨을까요? 오늘은 제가 명품백 리뷰 말고 정말 재밌는 주제를 가져와 봤는데요. 명품에 관심이 없는 분들도 구찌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남녀노소 사랑받는 핫하디 핫한 구찌가 한때는 파산 직전까지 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니, 다른 브랜드도 아니고 구찌가? 오늘은 지금의 구찌가 있기까지 파란만장한 스토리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텐데요. 기대가 되신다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시작해볼까요? Go go! 여러분, 요즘 주변을 보면 남들과 다른 개성을 살리면서도 트렌드를 주도하는 사람들한테 힙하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최근 몇 년 동안 우리나라에서는 유명한 모델이나 래퍼 같은 소위 힙스터분들이 구찌의 제품들을 너무나도 센스 있게 소화하면서 일반 대중들에게도 그 인기가 식을 줄 모르고 있는데요. 이렇게 힙한 명품의 대명사 구찌가 어떻게 성공을 거둘 수 있었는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찌의 역사적인 탄생. 먼저 구찌의 창시자 구찌오 구찌는 천팔백팔십일 년 이탈리아에서 태어납니다. 당시 구찌 가문은 밀짚 모자를 만드는 가업을 이어나가고 있었는데요. 그는 이 기술을 배우고 싶지 않아서 가족들과 종종 다툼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천팔백구십칠 년 십육 세가 되던 해에 구찌오 구찌는 영국 런던으로 떠나 귀족들이 이용하는 사보이 호텔에서 벨보이로 약 오 년간 일하게 됩니다. 그는 평소에 귀족들이 착용하는 의상, 액세서리, 신발, 가방 등을 눈여겨보았고 여기서 영감을 받아 가죽 제품에 대해서 배우겠다라고 결심을 하죠. 그리고는 자신의 고향인 이탈리아 피렌체로 돌아가 약 십구 년 동안 가죽 공방에서 일하게 됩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구찌는 드디어 자신의 이름을 딴 가게를 오픈하게 되는데요. 이 당시 그의 나이는 사십 세 정도였다고 해요. 이때까지는 마차가 주 교통수단이었기 때문에 초창기에는 가죽으로 만든 마구 제품을 주로 판매하면서 상류층에게 이름을 알리게 되었고, 가방 사업을 시작하면서 점차 사업도 확장해 나가게 됩니다. 두 번째, 세계 이 차 대전 이후 대위기.
사업을 확장시켜 아들들과 운영해오던 구찌오 구찌는 천구백사십 년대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아주 큰 위기를 맞게 되는데요. 패전국이었던 이탈리아는 자국 내 물품 공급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특히나 가죽 수급이 어려워 수많은 가죽 업체들이 도산하면서 구찌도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이때 그의 첫째 아들 알도 구찌가 일본에서부터 고급 대나무를 들여와서 가방의 재료로 쓰게 되는데, 이때 탄생한 게 그 유명한 뱀부백이에요. 대나무를 불에 달궈 휘게 만들어서 핸들이나 버클 장식을 만들었습니다. 이 백은 최근에 디자인을 재해석한 제품으로 다시 한번 출시돼서 많은 연예인과 셀럽들이 사랑하는 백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또한 가죽 수급이 어렵다 보니 말을 직조한 캔버스 소재를 만들어냈고 돼지 가죽을 이용해서 제품을 만들어내는 등 위기를 기회로 바꿔서 구찌는 급속도로 성장하게 됩니다. 세 번째, 구찌오 구찌의 사망. 천구백오십 년대의 구찌는 우리가 지금 잘 알고 있는 그린레드 웹스트라이프와 말 재갈에서 영감받은 horsebit 디자인을 탄생시켰어요. 천구백오십삼 년에는 유럽을 넘어서 미국 뉴욕 사보이 호텔에 구찌 매장이 진출하게 되었는데, 맞아요. 과거에 구찌오 구찌가 런던에서 벨보이로 근무했던 그 호텔이었죠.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그런데 자신의 목표를 다 이루어서인지 얼마 가지 않아 구찌오 구찌는 그 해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후에 구찌오 구찌의 아들인 알도 구찌와 로돌프 구찌가 사업을 이어나가게 되는데요. 자신들의 아버지 구찌오 구찌를 기리는 마음으로 이니셜을 따서 지지 로고를 탄생시켰어요. 이 로고는 현재까지도 구찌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겠죠. 초창기 캔버스 디자인에는 무난한 격자무늬 패턴을 사용하다가 지지 로고가 탄생한 이후 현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수프림 캔버스 패턴이 정착됐어요. 이외에도 지지 로고는 조금씩 디자인을 변형해서 interlocking, 더블 G 등등 다양한 형태로 적용된 제품들이 현재까지 출시되고 있어요. 천구백육십일 년에는 너무나도 유명한 재키백이 탄생하게 되는데, 원래는 재키백이 아니라 다른 이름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당시에 재키 케네디 영부인이 자주 들고 다니면서 유명해져서 재키백으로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네 번째, 가문의 수치, 구찌 등에 칼을 꽂다. 사실 오늘 이야기는 이제부터가 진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구찌 역사상 가장 큰 위기는 상상하지도 못한 곳에서 일어났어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는 구찌가 전 세계적으로 진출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팔십 년대에 들어와서는 구찌가 내부적으로 경영권을 정리하면서 구찌의 성장을 주도했던 알도 구찌의 아들 파올로 구찌가 가문 내의 다른 사촌들로부터 경영권에서 밀려나게 됩니다.
다툼 끝에 구찌로부터 독립해서 자신의 이름을 걸고 구찌의 세컨 브랜드 파올로 구찌라는 오리지널 구찌의 저렴이 버전 브랜드를 런칭하게 돼요. 우리나라에서도 구십 년대에 상설 매장이나 아울렛에서 어마어마한 물량이 유통되는데요. 그래서 오십 대 이상 분들은 파올로 구찌라는 브랜드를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저도 짝퉁 정도로만 생각을 했지 구찌 가문에서 만들어낸 브랜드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거든요. 아무튼 저렴한 파올로 구찌 제품들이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면서 구찌 브랜드 이미지는 크게 하락하고 심지어 경영난까지 오게 됩니다. 이 지경이 되니 파올로 구찌의 아빠인 알도 구찌가 파올로에게 브랜드 이미지에 먹칠하지 말고 사업 접어라 라고 했는데 파올로는 열이 받은 나머지 자신의 아빠를 탈세 혐의로 고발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알도 구찌는 팔십 세라는 고령의 나이에 감옥에 갇히게 돼요. 이후에도 파올로 구찌는 자신의 사업을 이어나갔지만 낮은 제품 퀄리티와 구찌의 짝퉁 이미지를 벗지 못하고 결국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경영 악화와 구찌의 법적 대응으로 파올로 구찌 브랜드는 이 세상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다섯 번째, 바뀐 경영체제와 마우리치오의 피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는 구찌가 경영난을 겪게 되면서 대량의 지분을 투자회사에 넘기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로돌포 구찌의 아들 마우리치오 구찌가 나머지 지분 오십 퍼센트를 매각하면서 가족 경영체제에서 전문 경영인 체제로 완전히 바뀌게 돼요. 이후 과정에서 구찌 가문 내에 엄청난 내분이 계속되다가 결국 천구백구십오 년에 마우리치오 구찌가 권총에 살해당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사건을 배경으로 후에 영화까지 만들어지게 되는데 바로 최근에 개봉했던 영화 하우스 오브 구찌입니다. 주연으로 출연했던 레이디 가가가 한 시상식에서 여우주연상을 타기도 하고 영화에서 등장했던 배우들이나 의상, 액세서리들이 꽤나 화제가 됐었다고 하죠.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하우스 오브 구찌를 시청하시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Cannot keep a secret. Father, son, and House of Gucci.
여섯 번째, 반전의 서막 톰 포드 시대. 가족 경영 체제에서 전문 경영인 체제로 바뀐 후에 천구백구십사 년 구찌는 톰 포드라는 젊은 디자이너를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다시 말하자면 브랜드의 총책임자로 임명하게 됩니다. 당시에 톰 포드는 커리어가 뛰어난 편은 아니어서 굉장히 파격적인 인사였어요. 그런데 이러한 선택이 신의 한 수가 돼서 파산 직전까지 몰렸던 구찌를 구사일생으로 일으키게 됩니다. 톰 포드가 추구했던 디자인은 진취적이고 섹슈얼한 느낌이 강해서 당시에는 나름 충격적이었는데요. 이게 오히려 올드한 느낌이었던 구찌에 활기를 불어넣습니다. 톰 포드가 구축한 브랜드 이미지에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게 되면서 구찌는 과거의 경영 악화를 딛고 엄청난 급성장을 했습니다. 이후에 약 십 년 동안 톰 포드 시대가 이어지다가 이천사 년 구찌를 떠나 자신의 이름을 걸고 브랜드를 런칭하게 됩니다. 이름에서 예상하셨듯이 향수로 너무나도 잘 알려진 명품 브랜드 톰포드입니다. 안정기를 구축하다, 프리다 지아니니 시대. 이천사 년 톰 포드가 떠난 이후에 세 명의 디자이너가 나눠서 운영하다가 그 중에 한 명이자 구찌의 액세서리 디자이너였던 프리다 지아니니가 이천육 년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임명되는데요. 그녀가 구찌를 이끌기 시작한 사 년 동안 매출이 사십육 퍼센트나 증가하는 큰 성장을 기록했고, 그 이후에는 뚜렷한 성과는 없었지만 별다른 위기 없이 구찌의 라인업을 전 세계적으로 확장하는데 아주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평가받게 됐습니다. 과거에 톰포드만큼 큰 임팩트는 아니었지만 프리다 지아니니도 구찌 성장에 크게 기여하면서 약 십 년 동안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근무하다가 구찌를 떠나게 됩니다. 여덟 번째, 파격적인 시도, 또 다른 전성기의 시작. 이천십오 년도에는 구찌의 씨이오가 바뀌게 되는데요. 이때 구찌는 또 한 번의 파격적인 인사가 단행돼요. 새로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유명한 디자이너가 아닌 조용한 성품에 이름조차 잘 알려지지 않았던 알렉산드로 미켈레가 발탁된 건데요. 미켈레는 이제까지 구찌에서 선뜻 시도하지 않았던 파격적인 디자인들을 전면적으로 내세우면서 올드하다, 촌스럽다는 인식이 강했던 로고 플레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거나 큼직한 로고 장식을 제품의 중앙에 떡하니 배치하는 등 기존의 편견을 완전히 깨는 라인업들을 선보였어요. 그리고 과거에 출시됐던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서 이게 엠지세대를 완전히 취향 저격하는 결과로 이어지게 돼요. 창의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살리면서도 과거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레트로한 감성까지 더한 제품들로 구찌는 지금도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폭 넓은 고객을 매장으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미켈레의 영감을 통해서 자신들의 아이덴티티를 다시 한번 정립해나가는 구찌. 현재도 너무나 잘 나가는 브랜드이지만 앞으로의 행보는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간단하게 구찌의 브랜드 스토리를 말씀드렸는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질까봐 오늘 미처 다루지 못한 이야기도 많습니다. 남은 이야기들은 제품 리뷰할 때 틈틈이 들려드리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음에는 과연 어떤 브랜드 스토리로 찾아올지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도 또 만나요. 안녕!